사랑하는 반려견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 12가지. 아빠랑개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의 사랑하는 여시콩새들 반려견이 먹으면 절대로 안 되는 건강에 치명적인 음식들 알려드릴게요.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키거나 심지어 치명적일 수 있기 때문에 반려견이 섭취하면 위험한 음식들입니다. 하나, 초콜릿. 둘, 커피 및 기타 카페인 음료. 셋, 술 알코올. 넷, 포도와 건포도. 다섯, 양파와 마늘. 여섯, 아보카도. 일곱, 마카다미아. 여덟, 자일리톨 인공 감미료. 아홉, 익힌 뼈. 10, 날것 또는 덜 익힌 고기와 계란 및 생선. 11, 유제품류 특히 우유 및 치즈 유당 불내증으로 인해. 12, 기름진 음식 또는 소금이나 향신료가 많이 첨가된 음식. 우발적인 섭취를 방지하기 위해 이러한 모든 음식을 사랑하는 반려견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러한 음식을 먹은 것으로 의심되는 경우 즉시 수의사에게 연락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반려생활 하세요.